안녕하세요. 기기감 온영교회 김정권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나는 이 사람보다 불행합니까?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제가 찬송가를 하나 폈습니다. 384장입니다. 제가 찬양을 한번 1절만 불러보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아멘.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라면 많이 부르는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이라는 찬양입니다. 또한 찬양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부르는 찬양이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가 있습니다. 또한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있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가 있습니다. 또한 아이들의 찬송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보면서 귀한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고 마음에 뜨거운 마음이 솟구쳐 올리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 가수와 이 곡을 만드신 분을 아십니까? 이분은 환희 크로스비라는 분이십니다. 환희 크로스비는 태어나서 6주 만에 열감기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고 합니다. 치료를 하던 과정 가운데 잘못해서 이 아이가 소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태어난 지 6주밖에 되지 않았던 환희 크로스비, 또한 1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말을 합니다. 또한 어렵게 어렵게 결혼했지만, 결혼해서 아기를 낳았지만 아기가 그만 죽고 말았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불행의 아이콘입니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태어나자마자 그 병을 얻고 앞을 볼 수가 없고 어렵사리 어렵사리 결혼했지만 자녀를 잃어버린 이 사람은 비참한 사람, 어떻게 보면 슬픔의 사람일 뿐만이 아니라 아픔의 아이콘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찬양 불렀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이 찬양을 이분이 바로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라는 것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나는 불행합니다. 나는 정말로 왜 이 모양 이 꼴입니까? 해고 정말로 원망하고 불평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이해가 할 수 있을 텐데 이 환희 크리스토보이는 정말로 불행의 아이콘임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쁘다고 그런 찬양의 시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희 크로스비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니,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볼 수가 없어서 정말로 아픔이고 슬픔이고 정말 그것이 원통할 텐데 괜찮습니까? 그러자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나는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이 땅을 떠나서 천국에 가면 제일 먼저 보는 사람이 예수님일 거라는 기대가 있어서 나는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불행, 불행, 불행은 어찌 보면 예기치 못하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불행이 있습니까? 나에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예수께로 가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은혜의 간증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찌 보면 환희 크리스보다 불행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많이 있다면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래, 이해한다. 당신은 환희 크리스보다 불행하니까 당신이 불평하고 불만을 가져도 내가 인정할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니지 않습니까? 나는 어찌 보면 환희 크리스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불행하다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갖고 있는 것은 아니십니까? 이 시간 다시 한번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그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이 세상에 감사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이 세상에 버릴 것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